우리가 involve해서 그때도 또 뭔가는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여기 유족과 우리 Jesus 마지막 길에 제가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제목은 내 주께 가까이 나아가는 길.
내 주께 가까이 나아가니 십자가 짐처럼 고생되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 부르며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 천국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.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 꿈에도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